응? 나 뮤지컬 성대모사 해달래.
오케이.
<laughs> 아, 멤버들이 엄청 놀려요, 저 진짜.
그 언, 근데 멤버들이 저도 많이 놀리던데요.
응. 내가 먼저 좋아했죠.
그거 안 그래, 이거 한번 들어보실래요, 여러분?
내가 먼저 좋아했죠. 내가 먼저 좋아했죠. <laughs> 그리고 봤어, 봤어? 음, 봤어, 봤어? 이걸.
그러니까 제가 그 웹드 나왔잖아요.
저희는 진짜 하나 걸리면 진짜 미친 듯이 놀리거든요.
그랬더니 이제 이거 봐봐요. 저한테 카톡이 온 거예요. 웹드 올라온 지 얼마 안 되고 티저 올라온 지 얼마 안 되고.
우리 단톡방에 체리블렛.
유주 언니랑 해윤 언니가 녹음해서 보내준 파일입니다. 집중.
내가 먼저 좋아했죠.
진짜 싫다. <laughs> 하나 더 있어요.
봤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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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?
<laughs> 이거 올라오자마자 단톡방에 엄청 놀렸어요.
진짜 싫다.
봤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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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사했다? 인사 받아줬다? 어?
내가 먼저 좋아했어.
그리고 채린이도 놀렸는데 그 다음에
나 있어.
내 여친 있어? 없으면 꼬셔야지. 있으면 뺏어야지.
혹시 여친 있냐?
없다면.
꼬셔야지.
있다면.
뺏어야지.
<laughs> 이걸로 엄청 놀리고 또 채린이가 자, 아 잠시만요 이러면서 엄청 놀려요.
아, 나 이거다. 이거는 이제 제가 해윤 언니.
클림트, 난 당신을 믿어요.
<laughs> 내가 언제 믿어요 <laughs> 이렇게 했어.
채린이도 보냈네.
채린이 뭐 보냈어?
오지나 오지나 오지나.
그놈의 오지나 오지나.
아 진짜 엄청 놀렸네 진짜.
저희끼리 이렇게 서로 서로 아주 놀리고 모두가 상처만 남고.
놀립니다. 근데 똑같대.
룰레 언니 오빠들한테 인사.
어머 너무 예쁘다.
안녕하세요. 또 뽀뽀? 뽀뽀.
나도 뽀뽀?